울꾸리 아빠입니다. 오늘은 여수 해양 레일바이크를 타고 있어요. 우리 울준이하고 울꾸리가 앞에 탔고요. 자, 이렇게 여수 바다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저 뭐야?
비온 뒤에 아침 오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사람들도 많이 없고요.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우리끼리 이렇게 잘 재밌게 타고 있습니다. 우리 울, 울준이와 울꾸리가 그 어릴 때 유치원쯤 다닐 때 저희가 삼척에서 레일바이크를 탔었거든요. 근데 애들이 기억이 없대요. 그래서 여수에 온 김에 이렇게 레일바이크를 타고 있습니다. <laughs>
시원해요.
아, 시원한가요?
엄청 시원해요. 이거 안 굴려도 잘 굴러가는데요?
현재 약간 내리막이에요. 그래서 반대로 올 때는 아마 힘들 것 같아요.
내리막길이 있으면 오르막길이 있습니다.
바다에는 지금 배들이 선박돼 있네요. 아,
좋다, 이렇게 보니까 준우야.
아, 울꾸리 엄마도 기분이 상쾌하다고 합니다. 예, 이제 터널에 들어왔습니다. 오,
오!
아무도 없는데도, 오, 속도가 장난 아니에요. 엄청 빠릅니다. 빨라요, 빨라. 오, 빨라요, 빨라. 예, 유턴해야 합니다.
안 굴러도 가는데?
유턴을 하고 나서는 이제 다시 왔던 곳으로 되돌아갑니다.
안 굴러도 가.
먼 거리는 아니네요. 이렇게 터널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오. 아, 여수에 온다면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또는 연인들과 친구들과 함께 레일바이크 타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출발! 출발!